난 나보다 약한 놈들을 보면 괴롭히고 싶었어. 하지만 이제 새로운 곳, 새로운 시작이야. 난 바뀌는 거야. 안녕 얘들아. 일 년 동안 잘 부탁해. 내 이름은 노윤준이라 해. 오! 오! 난 전학 첫날 모두의 관심을 받았어.
야, 전학생, 점심시간이야. 먼저 가 있을게.
어? 어, 벌써 점심시간이네? 어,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민준아, 잠깐만 일로 와봐.
어, 네.
그 우리가 일 인 일 역을 해야 되는데 일 인 일 역 남는 게 대걸레밖에 없는데 혹시 네가 그거 해도 괜찮을까?
아, 네. 대걸레요?
응.
제가 할게요.
그래, 고마워.
알겠습니다. 아휴, 아이 급식 맛있었다. 아, 아 맞다. 쌤이 대걸레 하라 했지? 난 내 삶에 만족하고 있었어. 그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아, 얼른 끝내고 가야겠다.
에, 에, 아, 아우 힘들어. 어! 미, 미안하다, 야.
아야, 괜찮아. 미안하지 마, 미안하지 마.
진짜 미안해.
네가 미안하니까 내가 더 미안하잖아.
진짜, 진짜 미안해.
괜찮다니까?
미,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가자.
나한테 뭐 그래.
그 사건 이후 나는 그 아이의 괴롭힘의 대상이 되었고 그 아이는 괴롭힘이라는 이유로 비난과 욕설을 나에게 퍼부었다.
얘가?
어, 야야야야, 야, 야, 봐봐. 야, 아, 아니야, 장난, 장난.
왜, 왜?
야, 수업 시간이 앞에 봐.
그 아이가 갑자기 나에게 놀러 가자고 했었다. 그때 그 아이는 무슨 마음이었을까?
자, 얘들아 수업 끝났고 야자가 야자 공부해야지. 특히 니네 둘 야자 찌지 말고 야자 가.
네.
아니, 아, 왜 우리한테만 난리야?
야, 야자 째고 놀러 갈래?
좋은데? 얘한테 물어볼까?
좋은데? 재밌겠다.
야,
어? 어?
야자 짤래?
어? 어?
응, 놀러 가자.
그, 그래. 나, 나도 껴주는 거야?
당연하지. 야, 우리 둘밖에 없어. 심심해.
그래, 가자.
가자.
내 인생이 피는 건가?
야, 뭐 할까? 야, 잠깐 너 먼저 가 있어봐.
왜, 왜?
아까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
미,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하지.
어.
미안하면 몸으로 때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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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아까 여기가 뭔 장소인지 기억나냐?
미안해.
아니야?
미안해.
그러니까 몸으로 때우면 된다고. 몸으로 때우면 된다고. 됐어, 이 정도면? 야, 요새 가자.
내 인생 너무 비참하다. 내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그 아이도 이런 느낌이었을까?
야, 시안 어, 시안.